네, 일 번 창 실외기 창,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에어컨 실외기 뒤에 잡을 수 있으면 잡을게요. 아, 이 과부하 걸리는 모양입니다. 어, 이거 벌써, 예, 다 했을 것 같은데, 와, 아까 바람 한 점 없고 그래가지고, 와, 오, 진짜 오늘 컨디션 좀 이상하네요. 어, 지금은 바람 불고 이 그늘 졌어요 이제. 아, 야, 이거, 예, 야, 한 번씩 과부하 걸리면 그런 것 같아요. 작년에도 한번 그랬는데. 아무튼 일 번 창 실외기 창 내려가 볼게요. 에어컨 실외기 자리 굉장히 어려워요. 그거 안 하고 가는 데도 있다고 그래요. <laughs> 그 제일 어려운 거 안 하고 돈 받아 가면 뭐, <laughs> 뭐 그냥 거저 먹는 거죠. 최고 어려운 게 실외기 뒤인데. 자, 그럼 내려가 볼게요. 일 번 창 웃다빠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실외기 창이에요. 최고 어려워요, 실외기 창은. 어딜 가도. 예, 난간대 사이 잘 팠고요. 예, 다 잘 팠습니다. 아유, 예, 한목에 잡을 거고요. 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예, 많이 좀, 예, 잘 안 되네요. 저까지 잡아놓고 내려서, 예, 잡을게요. 거울도 들고 왔습니다. 하려고. 자, 그러면 해볼게요. 예, 사진 찍고 갈게요. 전 부분, 예, 제거되어 있는 자료 요구하시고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진짜로 하면, 전 진짜로 하기 때문에 다 보여줍니다. 다 해볼게요. 네, 실외기창 웃다빠는 했습니다. 예, 화면이 잘 안 보이네. 예, 자, 잘 보이시죠? 예, 저기 너무 멀어가지고 잘 조금 안 됐네요. 이따 내려가서 네, 또, 또 찍어줄게요. 자, 아, 예. 일단은 실외기 뒤에 저기 하고 하러 가보겠습니다. 최고 어렵죠? 실외기 뒤에. 예, 저기 하고 나와서, 예, 연결할게요. 이쪽으로. 예, 웃다빠는 일단 했어요. 웃다빠도 어려워요. 예, 몸이 떠있기 때문에 손만 내밀어서 해야 된단 말이죠. 몸이 붙지 못해요, 일로. 예, 그러니까 실외기창이 다 어려운 거예요. 어딜 가도 최고 어려워요. 근데 최고 어려운 건 이제 요 밑에 실외기 자리, 거기가 최고 어렵죠. 자, 사진 찍고 해볼게요. 네, 어딜 가든 에어컨 실외기 뒤에가 최고 어렵고요. 지금 에어컨 실외기 뒤에입니다. 잘 보이시죠? 네, 콘크리트 샤시 깨끗하게 돼 있어요. 자, 어디 위치인지 모르시죠? 에어컨 실외기고요. 그 뒤에입니다. 뒤에 보시면 보이시죠? 예, 샤시 깨끗하게 깎아놨고, 예, 콘크리트 쪽으로, 예, 다 까, 그라인더로 갈아놨어요. 자, 보이시죠? 와, 잘 안 보이네. 어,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실외기 자리. 제 팔꿈치가 꺾이질 않습니다, 지금. 예. 자, 이게 하얀 돌이에요, 하얀 돌. 예. 우레탄 잔이 아니고, 예, 저게 콘크리트입니다, 콘크리트. 색깔이 근데 저기, 저, 저기만 좀 하얀색인데?
네, 아무튼 보시면, 예, 샤시 콘크리트 다 잘 보이시죠? 예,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돼요. 여기 너무 좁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제거는 못했어요. 그래도 실리콘이 붙는, 예, 완전 무결한 피창면은 만들어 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실리콘이 붙죠. 예, 페인트하고 실리콘, 기존 실리콘이 넓게 발려 있는데 그 위에 붙여봐야 얼마나 가겠어요. 이렇게 깨끗한 데 붙여줘야죠. 예. 아, 이 찍기도 어렵습니다. 찍기도 어려워. 예. 예, 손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무튼 요 웃다빠는 했고요. 예. 요 옆에 하고 아래 다빠하고, 예, 같이 해주겠습니다. 요 에어컨 호스 들어가는데도 해줄게요. 아, 너무 힘들어요. 예, 사진 찍고 갈게요. 예, 일단 됐습니다. 연결했고요. 실리콘 떴나? 아, 잘 안 보이네. 예, 저도 여기가 안 보여요 지금. 거울로도 실리콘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보기가 좀 어려워요. 잘 된 것 같네요. 예, 구멍 없고. 여기 호스 때문에 간섭이 있어가지고, 예, 좀 어려웠어요. 예, 에어컨 호스 있죠? 그래서 약간 층이 진 것 같습니다. 호스 때문에. 그래도 구멍 없이 잘했어요. 예. 아무튼 다 됐습니다. 아, 실외기 자리는 정말로 어려워요. 예, 이렇게 어려운 자리만 안 하고 가도 아, 거저 먹는 겁니다. 거저 먹는 거. 이 시간 걸리고 어렵다고 안 하고 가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제거를 하고 하기 때문에 더 어렵죠. 어, 한 열 배 이상 더 어려워요. 그래도 한단 말이죠. 근데 덧칠을 하는 것도 안 한다고 그래요, 이거를. 예. 뭐 안 하면 더 좋죠, 사실은. 제가 다음에 또 하러 가게 될 집이 많은데 뭐 덧방 하시는 집 중에 그럼 뭐 안 돼 있으면은 사실 좋긴 한데, 그래도 안 하면 안 되겠죠. 해야 될 자리를. 예. 아무리 돈을 날로 먹어도, 예, 할 건 해야죠. 예. 여기도 요 자리를 안 하고 갔어요, 전에 작업자들이. 예, 그래서 제가 편하게 한 택이죠, 사실은. 예, 아무튼, 예, 다 잘 됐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제 저쪽, 저쪽 연결하러 갈게요. 와, 굉장히 힘들어요, 실외기 자리는. 예, 아무튼 실외기 자리만 안 해도 와, 정말 편할, 편할 거예요. 자, 그러면 저거 하러 다시 로프를 타볼게요. 예. 여기 실외기창 이제 마지막이고요. 요 옆에 중간 덮밥 하고 요 아래 덮밥 같이 할 겁니다. 잘 보이시죠? 예. 저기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시고요. 금방 실외기 자리 하고 나왔죠? 저 안에. 예. 어, 이거 떨어질라 하네. 제가 선풍기로 불어서 그래요. 자, 잘 보이시죠? 여기서 연결할 거고요. 저 안에 금방 하고 나온 거예요. 실외기 뒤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어컨 실외기 뒤에. 여기만 안 하고 가도 아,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이거 안 하고 가는 데가 많다고 그래요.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예, 실외기창 뒤에. 자, 아래 탑바 마지막 실외기창. 예, 일 번 창이죠. 구백사 호. 자, 아이고, 아이고. 자, 페인트 색깔이 발자국 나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요 중간 다파 같이 연결할 거고요, 한목에. 자, 시공해 보겠습니다. 사진 찍고.
예, 다 됐습니다. 예, 연결 잘 했고요. 예, 실외기 창 뒤에서부터 예, 온 거고요. 연결했고요. 여기서 연결했고, 예, 나간데 다 잘 돌렸고요. 여기도 잘 돌렸고요. 그러고 무따빠랑 이제 연결이죠. 여기서 자세가 안 나와요. 아, 무따빠하고 잘 연결해 줬고요. 아, 힘드네요. 실외기 창은. 예, 실외기 창은 어디나 힘들어요. 예, 갤러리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실외기 아니면 다 힘듭니다. 자, 사진 찍고 오늘 마칠게요. 오늘 진짜 이, 이 컨디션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안 좋네. 와, 어제까지만 해도 쌩쌩했는데 날아다녔는데. 아무튼 여기 차 들어오니까 이제 표지판 채우고 어, 주차자리만 쓸고요. 어, 반대편으로 한 줄 타볼게요. 상태 보러요.